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 구호협력팀 선임 매니저 홍선화입니다. 지금부터 재난기부금 제도 개선을 위한 정책 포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포럼은 지난 삼월 경북 울진과 강원도 삼척, 강릉, 동해, 영월 지역에 발생한 대형 산불 피해를 돕기 위해 역대 산불 재난기부금 중 가장 많은 팔백이십칠억 원이 모금된 것을 계기로 재난기부금 제도 개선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해마다 산불이 발생하고 예측하지 못한 재난이 대형화되는 만큼 오늘 포럼이 재난기부금 제도 개선 방안을 모색하는 시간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포럼 시작에 앞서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상임위원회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이성만 위원님께서 오셨는데요. 이채익 어, 행안위원장님은 오늘 참석이 계속 늦어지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포럼 시작에 앞서 바쁘신 일정 속에서도 오늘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과 발제자, 토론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행정안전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이성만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 송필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 박명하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발표와 토론을 위해 나노에도 오재호 대표님, 전국재해구호협회 재난안전연구소 라정일 부소장님, 세한대 이주호 교수님, 한국손해사정사협회 이영호 이사님, 고강선 전 고성군 주민복지실장님, 울진군청 윤은경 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 자리에는 <laughs> 행정안전부, 경북도청, 강원도청, 동해시청, 포항시청, 대한적십자사에서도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 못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또 어, 오늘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는데 국정감사 마지막 날이고 또 여러 가지 분주한 가운데 있어서 이성만 의원님께서는 끝까지 함께 못하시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쁜 일정에도 이번 포럼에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갖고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번에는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이신 더불어민주당 이성만 의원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앉은 자리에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에, 행정안전위원회 이성만 의원입니다. 아, 당연히 이제 그 이채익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장님이 참석하셔야 되는데, 뭐 오늘 아시다시피 어, 저희 민주당사 압수수색 때문에 좀 여야가 뭐 좀 대치 중이에요. 그래서 상임위원회도 이렇게 원활히 이제 좀 진행이 됐으면 이채익 위원장님께서 참석하셨을 텐데 조금 대치 상황이다 보니까 참석하지 못하시고 아마 조금 안정화되면 그때 아마 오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저한테는 좀 처음부터 좀 참석해서 이렇게 격려해 주지 못해서 미안하다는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아울러서 저도 행정안전위에 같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재난 문제에 대해서 또 관심을 가지게 되고 또 저희 당에서 재난대비 특별위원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 토론회에 함께하게 된 것 같습니다. 사람이 이 재난을 당하게 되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아, 도와줄 사람 없나. 아, 가까이서는 뭐 일일구와 같은 생명의 문제부터 시작해서 지-, 시간이 지나게 되면 뭐 재산적 손실을 누가 좀, 어? 메꿔줄 사람이 없나, 당장의 호구지책을 좀 해소해 줄 사람이 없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되겠죠. 그런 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더불어 사는 어떤 건 따뜻한 마음으로 뭐 기부금을 이렇게 주게 마련인데, 문제는 이제 이 기부금이 사건에 따라서 형평성이 없다고 한다면, 아, 그러니까 누구는 많이 받고 누구는 적게 받고 이렇게 된다면 이것이 또 다른 사회적 갈등을 야기시킬 수 있는 또 그러한 또 원인이 된 것 같습니다. 재난 관련법에 나오는 재난의연금 같은 경우에는 명확한 그 제도 기준이 있어서 실제 의연금이 많이 좀 성금이 되더라도 어떠한 원칙에 의해서 객관화시키는데 기금, 기부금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기부금법에 의해서 이루어지다 보니 국민들의 성의를 그대로 피해자들한테 전달해야 된다는 그런 뜻 때문에 이것이 때로는 이 사건마다 좀 형평성이 없어서 왜곡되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이 문제를 좀 한번 다져봐야 되지 않겠나, 이런 문제의식이 국회에도 있었고요.
또 이게 자연재해냐 또 뭐, 어? 사회적 재난이냐 이거에 대한 구분도 참 애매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번개 뭐 어떤 전신주가 맞아서 갑자기 뭐 그게 스파크가 일어나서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번개는 자연재해냐 아니면 스파크가 일어난 게 사회적 재난이냐, 그게 좀 애매하지 않습니까? 이런 많은 복합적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 요거를 우리 국민들이 혼란되지 않도록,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점이 있냐면 내가 재난을 당하면 이미 많이 모여진 기부금을 가지고 어느 정도 선상의 재난 구호 활동에 대한 지원을 해준다는 또 믿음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회적 안정만, 안전망을 구축하는 차원이 있기 때문에 저희 국회에서도 이거 하루 빨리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이렇게 함께해 주신 거에 대해서 또 우리 또 희망브리지 우리 회장님 송필호 회장님 참석해 주셨는데 이렇게 함께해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뜻깊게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있을 토론회에서 우리 김소영 교수님 또 라정일 부소장님 또 좋은 발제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있고요. 또 이, 이 토론회를 좀 합리적으로 잘 이끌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오재호 대표님, 또 추가적으로 우리가 고민해야 될 점을 알려주실 토론자인 김소영 교수님, 이주호 교수님, 윤은경 과장님, 고광선 실장님, 이용호 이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을 계기로 해서 사회적 재난이든 자연적 재난이든 재난이 생겼다고 한다면 아, 그동안에 모여있던 기부금을 바탕으로 해서 나는 그래도 이 정도 수준의 좀 안전망이 좀 준비되어 있다, 이런 믿음이 이루어지고 이런 기부금이 서로 나눠지는 데 있어서 형평성 있는 그런 초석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토론회 축하드리고요. 저희 국회에서도 이 문제 잘 정리해서 여야를 떠나서 협치로 이 문제 꼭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성만 의원님 개사 감사드립니다. 예, 어렵게 자리하신 국민의힘 이채익 국회 행정안전위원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인사 말씀은 앉은 자리에서 해주시, 아, 나오셨습니다, 벌써. <laughs> 예, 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먼저 제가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장 이채익 의원입니다. 아, 오늘 이 세 시에 이 오늘 중요한 이 재난기부금 제도 개선을 위한 정책 포럼이 회의가 정시에 돼야 되는데 오늘 국회 사정이 매우 <laughs> 좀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조금 늦게 온 부분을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 재난기부금 제도 개선을 위한 정책 포럼에 귀한 분들 앞에 인사드릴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먼저 이 뜻깊은 행사를 함께 주, 주최해 주신 정말 제가 존경하는 더불어민주당의 우리 행정안전위원회 왕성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우리 이성만 의원님과 전국 재해구호협회 송필호 회장님, 또한 희망브리지 재난구호모금 전문기관의 김정희 사무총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삼월 경북 울진과 강원도 삼척, 또 강릉, 동해, 영월 지역에 대형 산불로 인해서 어, 무려 피해가 이천이백육십일억 정도의 재산 피해가 제가 있었던 걸로 압니다. 이에 중앙정부는 신속한 어, 특별재난지역을 선포하고 또 자치단체와 민간 영역과의 유기적인 협력을 통해서 우리가 피해를 최소화시켰습니다마는 당시에도 국민과 기업의 따뜻한 관심 속에 역대 산불 재난기금 중에 가장 많은 무려 팔백이십칠억이 모금되었습니다. 특히 오늘 자리에도 함께해 주신 전국 재해구호협회는 신속한 긴급구호와 또 재난 피해자분들의 일상회복을 위한 지원 사업 등 중장기 구호 활동 또한 적극적으로 실천해 주셨습니다. 이제 재난 대응 이후 개인과 지역사회의 일상회복에도 계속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지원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불은 꺼지면 끝나지만은 불이 꺼진 곳은 이제 삶의 터전이 거의 황폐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삶의 터전을 우리가 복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어진 환경과 조건에서 민관이 협력하여 최선을 다하는 것은 물론이지만은 우리가 가진 재난기부금 제도의 개선을 통해서 좀 더 나은 또 업그레이드된 재난기부금 제도의 논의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오늘 열린 정책 포럼에서 재난기부금 제도 개선 방안에 대해서 적극적인 개선책이 나올 것으로 저는 희망합니다. 저 또한 국회 차원에서 재난의 안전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 함께하고 있는 존경하는 이성만 의원님과 함께 적극적인 입법과 또 예산 지원 활동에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겠습니다. 오늘 재난기부금 제도 개선을 위한 정책 포럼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금 감사드리고 또 여러 간 여건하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재난 기부금 활동에 앞서주신 전국의 지도자 여러분께 거듭거듭 감사드리고 또 우리 이성만 의원님은 정말 여러분 알다시피 행정 전문가고 또 행정고시 출신이고 또 정부에서 또 지방정부에서도 많은 역할을 했고 지금 국회에서도 정말 정의로운 국회의원의 상을 잘 지금 정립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사실 개인적으로 이성만 의원님이 원체 야당으로서 또 투사의원으로서 드라이브를 걸기 때문에 제가 요즘 오늘도 막 기가 지금 빠져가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성만 의원님 많이 도와주시고 또 저도 여러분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채익 위원장님 따뜻한 격려 말씀 감사드립니다. 잠시 휴식 시간을 갖고 세 시 삼십 분에 재난기부금 제도 개선을 위한 정책 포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일부 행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